안녕하십니까. 겨울비 내리는 금요일 이슈잇수다 시작합니다. 워싱턴은 어제 오늘 봄비처럼 기분 나쁜 겨울비가 이틀 내내 내리고 있는데요. 제가 햇볕 쨍쨍한 날보다 흐린 날씨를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틀 내내 내리는 비는 참 기분 우울하게 만듭니다. 첫 소식은 우울하면서 열받는 얘긴데 한인 교포들은 특히 젊은 친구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 잘 모르면서 무조건 진보좌파의 민주당 지지자입니다. 공화당이 무슨 이념을 갖고 있고 민주당의 이민정책이 한인들에게 오히려 불리하다는 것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버드나 아이비리그의 대학 입학하려고 지원하면 같은 점수거나 시험 점수 더 낮은 흑인이나 Spanish한테 기회 뺏기고 탈락하게 되는 시스템 모르고 무조건 민주당이랑 좌파가 정의고 진리인 줄 아는 젊은이들이 태반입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실 테지만 미국에서 유명한 켄 정이라는 코미디언이 있습니다. 한인 이 세인데요. 의사라는 백그라운드에 행오버라는 영화에 출연해 코믹한 베트남계 깡패 역할을 해서 그야말로 확 떴습니다. 그리고 시트콤도 출연하고 씨에프 찍고 B급보다는 높고 A급은 안 되는 연예인 겸 의사로 살다가 지지난해부터 미국판 복면가왕 히든싱어 고정 패널로 나와서 또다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사람 좌파 본색을 드러내면서 보수계에서 한인 망신을 시키고 있습니다. 내용 알아보면요. 히든싱어 주인공으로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나왔는데요. 노래 부르고 마스크 벗는 장면에서 마스크 쓴 가수가 줄리아니 전 시장으로 밝혀지니까 대통령 측근으로 지난 대선 당시 땡땡 선거 주장을 펼쳤던 그가 재수없고 한 무대에 설 수 없다면서 심판단 최고참 고정 패널 역할을 하는 켄정이 뻔뻔스럽게 자리를 박차고 퇴장해버린 겁니다. 씨엔엔이며 좌파 매체들은 이걸 대서특필하면서 줄리아니를 조롱하고 있는데요. 우파 진영에서는 저 사람이 감히 어디다 대고 줄리아니 시장을 모욕하냐, 저런 거 보면 켄정도 틀림없는 좌파고 우리의 적이다 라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마스크 싱어는 가면 복장을 한 출연자들이 노래 실력을 겨뤄 우승자를 뽑고 탈락자는 가면을 벗어 신분을 공개하는 한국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의 포맷을 licensing에 들여와 공중파 폭스 방송이 내보내고 있는데요. 이게 한국 프로그램이니까 처음부터 한국계인 켄정을 고정 패널로 출연시켰던 겁니다. 지금 이제 일곱 번째 시즌 제작에 돌입했고 루디 줄리아니 시장은 첫 회분 녹화 방송에 참여했다고 하네요. 이날 패널인 켄정과 팝가수로 빈시크는 탈락한 줄리아니가 가면을 벗어 얼굴을 드러내자 항의 표시로 자리를 박차고 녹화 무대를 떠났고요. 나머지 다른 패널 두 명은 자리를 지킨 채 줄리아니와 농담을 주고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켄정도 켄정이지만 좀 아쉬운 건 줄리아니 시장도 왜 자신 이미지 깎아먹게 이런 프로에 얼굴을 내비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공중파라도 팍스 방송이 우파 계열이니만큼 자신에게 득이 될 것이라고 판단했을 텐데 본인도 어처구니 없었을 것 같습니다. 켄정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요. 한국 이름은 정강조입니다. 남부 명문대 듀크 대학교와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을 나왔고요. 아버지는 경상도 김천, 엄마는 부산 출신이라고 하네요. 자기가 미국에서 유명하니까 한국에서도 인기가 엄청나겠구나 싶었는데 실제로 한국을 방문하니까 자기를 알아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내용을 토크쇼에서 말해 빵 터졌었는데요. 처음에는 몸개그와 전형적 아시안 스테레오타입 일으키는 과하고 유치한 캐릭터를 주로 하다가 현재는 의사라는 직업적 특성 내비치고 깨시민이라는 좌파 엘리트식 이미지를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런 사람이 정치를 뭘 안다고 줄리아니 시장 출연한 무대 싫다며 자리 박차고 나갔는지 공인이란 사람의 행동 정말 어이없습니다. 미국 내 총기 문제 심각하다고 아시아계에 대한 혐오 범죄 멈추라고 켄정이 직접 나서서 지난 여름 말 많이 했는데 본인 스스로가 미국민들에게 한인들은 다 좌파고 재수없다는 이미지 주게 생겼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장악한 공화당 전국위원회가 지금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동계회의를 진행 중입니다. 여기서 현재 낸시 펠로시의 나팔수를 자처하며 특조위 소속위원으로 나대고 있는 리즈 체이니와 아담 킨징어를 공화당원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최고 수위 징계 결정을 사 일 내렸습니다. 속이 뻥 뚫립니다. 짝짝짝입니다. 이날 총회에서 내려진 출당 결의안은 공화당 내에서 압도적인 숫자의 의원들과 당원들이 이들에 대한 출당 조치를 요구하고 있다며 그들의 행동을 질책했습니다. 결의안은 또 공화당 전국위원회가 더 이상 그들을 공화당원으로 인정하지 않을 것이라고 명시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들은 지난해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 공화당 의원들 중 가장 큰 목소리로 대통령을 비난했는데요. 결의안은 공화당을 성원하는 무고한 국민들을 폭력적 범죄자로 몰아가는 민주당 주도의 특조위에 참여해 배당 행위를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함께 공화당 전국위원회 맥데니얼 회장은 별도의 성명을 통해 리즈 체니와 아담 킨징어는 선을 넘은 지 오래다. 보통 국민들에 가해지는 박해에 민주당 낸시 펠로시의 나팔수 역할을 하고 있는 이들을 공화당원으로 결코 인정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소식에 따르면 원래 준비된 결의안 초안에서는 이들을 단순히 공화당원으로 인정치 않는 게 아니라 아예 출당 조치 시킨다고 돼 있었는데요. 모종의 이유로 징계 수위가 낮아졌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그래도 남아있는 네오콩의 입김 때문 아니었을까 추측해 봅니다.
이런 가운데 뉴햄프셔 공화당 위원회 스티브 스페타넥 의장은 이번 조치에 대해 공화당은 단결해야 한다. 특조위 행동은 일방적인 마녀 사냥으로 그 목표가 명백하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대통령 충성파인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 케빈 매카시 의원은 리즈 체니나 킨징어를 그 어떤 위원회에 임명치 않고 무늬만 공화당 신분을 가진 무소속 의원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결의안으로 그들에 대한 왕따는 한층 더 잔혹하고 가차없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치니와 킨징어는 이번 결정에 대해 공화당 전국위원회가 땡땡 사태를 부른 사람에게 끌려다니고 있다고 분통을 터뜨렸는데요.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면 되는 간단한 이치를 놔두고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공화당 탈당하고 민주당 품에 안기면 그만인 것을 왜 저러는 걸까요? 추하게 말입니다. 금요일 이슈 이수다는 이만 마칩니다. 날도 별로고 기분도 꿀꿀한데요. 여러분께 일명 없다 시리즈 하나 전해주고 마치겠습니다. 십 대부터 백 대까지 없다 시리즈인데요. 먼저 십 대 철이 없다, 이십 대 답이 없다, 삼십 대 집이 없다, 사십 대 돈이 없다, 오십 대 일이 없다, 육십 대 낙이 없다, 칠십 대 이가 없다, 팔십 대 처가 없다, 구십 대 시간이 없다, 마지막 백 대는 다 필요 없다. 어떻게 좀 재미있으셨나요? 아니면 좀 더 우울하게 만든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천천히 나갑니다.